자, 그러면 이제 거의 이제 다 왔어요. 이제 요 식으로 갑니다. 에이치엔. 에이치엔은 n분의 일. 그 다음에, 어, 요 자리에 에이치케이가 오면 되죠. 이의 마이너스 제이엔분의 엔 마이너스 일 파이 k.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오면 되죠. 그죠? 이에 마이너스, 예, 마이너스고 요쪽은 파, 플러스죠. 제이엔분의 이 파이 엔케이. 그 다음에 어, 요거는 어떻게 돼요? K가 영, 영에서 어디까지? 지금 어, 홀수를 할까요? 어디까지 가면 돼요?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죠. n이 홀수라고 합시다. 아까 그림 해놓은 것처럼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사. n이 홀수라면 사죠. 그러니까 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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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어디까지 가면 되냐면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하면 오 대입하면 이가 되죠. 그래서 요 이까지 적분 범위가 여기까지만 적분하면 되죠. 아, summation 하면 되죠. 응? 영, 일, 이까지만 하면 됩니다. 응? 어, 아니죠, 아니죠. 이거는 다, 다 해야 되겠네요. 일단 여기까지는 다 갑니다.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갑니다. 공식 그대로 했죠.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, 공식이. 자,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, 아, 우리가 임의의 K를 한번 끄집어냅시다. 임의의 K. 임의의 K. 자, 요걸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아까 공액된다는 게 있었죠. 이 공액관계식을 만족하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K가 임의의, 어, K가 I일 때, I, I일 때 뭐하고 공액관계 있다고 그랬어, 아까? N, K가 뭐하고?
마이너스
N 마이너스 일에 I가 일이면, 일이면 N 마이너스, N 마이너스 I네요. 그죠? 맞아요? 영이면, 아, 일이면, 일이면,
마이너스
일이면 N 마이너스 일하고, 그죠? 요거하고 요거하고, 아, 요거하고 요거하고 pair잖아요. 그죠? Complex pair 관계죠. 자, 이렇게 돼. 그럼 우리 한번 봅시다. 자, E의 마이너스 J, 자, I, K가 I일 때, 요거 두 개를 합칩니다. 어떻게 됩니까? N분의, N분의 이 파이, 공통되는 거. 이 파이, 이 파이, 이 파이 K. N분의 이 파이 K 했으니까 여기 남는 건 뭐죠? 요거 플러스로 할까요? 자, 그러면 요거 N 하나 남죠? 요거. 그 다음에 요거는 N분의 이 파이 K니까 뭐가 되면 돼요?
이분의 n 마이너스
N 마이너스, 아, 저 N 맞죠?
n분의 n 마이너스 일은
지금 K가 I 들어가야 되죠? 잘못됐죠? 요 K가 I 들어가야 되니까 이 파이 I, 이 파이 I, 요것도 I, I가 공통이죠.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?
n
N. 그 다음에
이분의 n
이분의
n 빼기.
이렇게 되나요?
근데 그 large N이랑 small n이랑 다른 건 다르지.
예, 요 small n은 시간축이고 시간값 요거. large n은 샘플 수, 샘플, 샘플링한 수, 그죠? 맞아요? 네. 그 다음에 요거, 요 때는 어떻게 될까요? K 대신에 K 대신에 n 마이너스 i 집어넣으면 되죠? 자, 요 때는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봅시다. e의 j n분의 이 파이 K 대신에 n 마이너스 i를 집어넣으면 되죠. 맞아요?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. 자, 그러면 이게 뭐가 돼요? e의 j n분의 이 파이 이 파이 i n, 이걸 임의의 이게 요, 요 전체가 뭡니까? 이분의 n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요게 요거 전체가 지금 어떤 임의의 정수입니다. 전체가 정수, 뭐 마이너스 값이 될 수도 있고, 그죠? 플러스 값이 될 수도 있고. 자, 요거하고 요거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e의 j의 n분의 이 파이 n n 그 다음에 e의 j의 다 써, 써가지고 설명하면 되겠네요. 이 파이 마이너스 i n 마이너스 이분의 n 마이너스 일. 그죠? 맞아요? 요거 두 개 나눴어요. 요 n 곱한 거 앞에. 그죠? 그 다음에 요, 요거 마이너스하고 요거, 요거 한 거 뒤에. 이렇게 나눌 수 있죠? 맞아요? 자, 이렇게 되니까 요게 뭐가 돼요, 이게? n이 우리가 자연수잖아. 아, 정수잖아. 이, 지금 여기서는 n이 샘플 수, 샘플이 우리가 causal로 만들었으니까 n이 영, 일, 이, 영, 영 이상의 값이죠. 이, 맞아요? Natural number죠. 자연수죠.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요, 이게 항상? 뭐가 돼요, 이게? 일이죠. 일이니까 이건 그냥 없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고 나니까 i일 때의 값하고 n 마이너스 i일 때 값하고 어떤 관계식이 있어요? 똑같은데 뭐만 바뀌었어요? 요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었죠. 무슨 관계?
이걸, 이걸 무슨 관계래요, 이걸? E의 J 알파, E의 마이너스 J 알파, 이거 뭐예요? 무슨 관계예요? 공액 관계죠. Complex conjugate 부분만 좀 바꿔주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증명이 됐죠. I 번째 위치하고, 요, 요 놈의 I 번째 위치하고, 요 놈의 N 마이너스 I 위치하고 무슨 관계 있어요? 공액 관계 있대요. 공액 관계. 맞아요? 공액 관계 있어요. 공액 관계. 항상. 네, complex conjugate 관계를 갖고 있다.